벌써 목요일입니다. 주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그 말씀 기억하십니까? 그리스도인은 제자입니다. 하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는 누구입니까? 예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이 오늘의 묵상, 이 묵상들이 여러분들이 더 제자의 삶을 사는 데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메시지들은 주말에서만 아니라 매일마다, 거의 매일마다 여러분들에게 나아가고 있는데, 그것은 매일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자는, 제자의 삶을 살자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목표가 있는 것이에요. 사랑 고백을, 그런 사랑 고백을 주님 앞에 바칩시다. 아버지, 내 삶의 모든 것 되신 주, 나의 소망, 나의 참 기쁨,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기쁨 되신 나의 주. 한 번 더 합시다. 아버지, 아버지, 내 삶의 모든 것 되신 주, 나의 소망, 나의 참 기쁨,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기쁨 되신 나의 주. 영어로 한번 합시다. Father, you are my portion in this life, And you are my hope and my delight. And I love you. Yes, I love you. Lord, I love you, my delight. And I love you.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기쁨 되신 나의 주. 아멘. 이 가사 내용을 한 번 더 생각하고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버지, 내 삶의 모든 것 되신 주. 영어로 보면은 Father, you are my portion in this life. 그렇게만 얘기하면은 의미를 다 이해하기 좀 어렵지만 그 영어도 한국말에 나오는 그 의미 그대로입니다. You are my portion. 이 삶에 나의 portion, 나의 부분은, 내 것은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의 삶의 모든 것 되신 주. 그 교훈을 욥이 배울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우리가 이 욥을 생각했을 때 하나님은 참된 보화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직접 등장하여 욥에게 이 교훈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도 배우기 위하여 잠깐 기도합시다. 아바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영의 눈을 뜨게 해주셔서 참된 보화이신 우리 하나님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전번에도 욥기를 요한복음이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사과드립니다. 이렇게 많이 헷갈릴 때가 있어요. 고백합니다. 죄송합니다. 욥기 38장. 제가 실수하고 가끔씩 이렇게 좀 웃기자 하는 그런 말도 하는 것도 있지만 제가 제 자신을 좀 우습게 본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보지는 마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는 그 언어에 대해서 자신이 없다고 해도, 그리고 자신 없을 이유도 있지요. 제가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 대해서는 자신이 있습니다.
내 자신에서 나오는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권위를 느끼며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욥기 38장입니다. 욥기 38장. 특히 오늘은 하나님께서 직접 욥에게 등장하는 모습입니다. 엘리후가 충분히 중보를 한 후에 하나님께서 친히 욥에게 나타나시는 모습. 38장 1절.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아멘. <laughs> 욥이 이 음성이 들렸을 때 얼마나 떨렸을까요? 폭풍우 가운데서 외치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 하나님의 음성으로 인하여 산이 움직인다고 성경 말씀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천둥 소리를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직접 말로 욥이 이해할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인간이 무엇이길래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허리를 굽혀 이해할 수 있게끔 흙덩어리인 욥과 같은 것에게 이런 말을 하십니까? 그래도 말을 하십니다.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은 거룩하고 거룩하고 거룩하시면서도 겸손하고 겸손하고 겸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겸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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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손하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겸손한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겸손하시면서 그러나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서 네가 도대체 무엇인데 지혜를 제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네 마음을 딱딱하게 하며 나를 대면하려고 하느냐. <laughs> 그렇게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요. 그러고 나서 욥에게 물어봅니다. 넌 도대체 내가 모든 것을 만들었을 때 어디에 있었느냐? 이 모든 창조를 내가 만들었을 때 이런 모든 너와 함께 있기 위하여 동물들을 만들었을 때 너는 어디에 있었느냐? 아담과 함께 있었느냐? 그런 식으로 내가 하는 것을 보았느냐? 하나하나 하나 생각을 내고 그 생각을 실천했을 때 네가 있었느냐?
그 포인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따질 자격이 없는 그런 욥이라는 것입니다. 그 동시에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지극히 사랑하는 존재 욥이라는 것입니다. 그 두 가지. 왜 사랑하는 존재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욥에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욥을 놓치지 않겠다고 등장해 주시는 것이 아닙니까? 그것이 사랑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욥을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것이 사랑이에요. 그리고 솔직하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욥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위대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높으시고 높으시고 아름다우신 분이십니다. 왜 욥에게 이렇게 나타납니까? 욥이 배워야 할 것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의롭다 하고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해도 결국은 하나님만으로, 하나님으로 만족할 필요가 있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으로 만족하여 질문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욥의 그 요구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면은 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 들어주지 못합니까? 왜 들어주시지 않으셔야 됩니까? 욥의 요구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면은 하나님께서 이 요구를 들어주셨기 때문에 욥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그 위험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이 사탄이 하나님 앞에 욥에 대해서 얘기했던 것이 아닙니까? 욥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족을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이 물질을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서 건강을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이 없을 때는 사랑이 남아있지 않을 것입니다. 욥은 무조건 하나님이 하나님이기에 하나님으로 사랑하셔야 할 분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레슨을 잘 배웠습니다. 욥의 고통의 뒤에 있는 이유, 그 이유는 욥이 알 수가 없었고 알지도 못했습니다. 욥기 끝까지 알지 못했어요. 우리는 그 뒤에 있는 배경을 알 수가 있지요. 욥이 배울 것이 있었고 욥에게 축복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죠. 그러나 욥에게는 그 응답을 받지 않고 하나님 자체가 그 응답의 만족이었습니다. 오케이. 여기에서 몇 가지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 우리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물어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우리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면 어떻게 얘기합니까? Why? 왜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까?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이런 것을 허락하셨습니까? 그렇게 물어보는 것이 마련입니다. 그러나 왜 이런 일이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누가 이런 일 뒤에 계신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분을 믿는 것입니다. 왜 나의 사랑하는 사람이 죽어야만 했느냐? 왜 많은 사람 가운데 왜 내가 하필이면 내가 질병에 걸려야 되느냐? 그것이 아니라 그 뒤에 계시는, 그 가운데 계시는, 그 아픔을 함께 통과해 주시는, 그 아픔을 충분히 알고 이해하시고 감당하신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감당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는 것을, 나의 모든 상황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손 피하지 않고 그 손을 통하여 나에게 온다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교회에서 섬기는 분들 가운데 질병으로 인하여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암과 싸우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하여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연약한 형제 자매님들을 보내달라고 저는 맨 처음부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계십니다. 혹시 이 말씀을 들으신 분들께서 암과 같은 진짜 아주 결단적인 그런 질병을 갖고 계신 분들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들의 삶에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모습을 나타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일도 이런 말씀을, 이런 내용을 가지고 한 번 더 말씀드리게 될 테지만 그 전에 미리 여러분들에게 권면해 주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의 질병을 사용하여 이 질병을 사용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합시다. 아침 안개 눈앞 가리듯 나의 약한 믿음 의심 쌓일 부드럽게 다가온 주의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빗줄기에 밤이 베이듯 나의 작은 소망 사라져갈 때 고요하게 들리는 주의 음성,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외로움과 방황 속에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위로하시는 주님 나를 도우사 상한 나의 마음 감싸주시네. 십자가의 보혈로서 주의 크신 사랑 알게 하셨네. 주님께 감사하리라. 언제나 주님께, 주님께 감사하리라. 주님께 감사하리라. 언제나 주님께 감사해. 모든 질병을, 모든 상황을 감사로 승리하는 형제 자매님들에게 주님께서 역사하사 주님의 위로를 마음껏 맛보고 그 힘으로 승리 위에 승리를 체험하게끔 인도해 주시고, 때로는 연약해져서 넘어질 때도 주님의 품에, 주님의 은혜로 넘어지는 그 은혜를 의지하는 우리 모두의 모습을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